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이승현 과장입니다. 오늘 저는 경기도 부천시 오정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한번 보러 왔는데요. 부천 아이씨가 굉장히 가까워서 차로 오 분 이내면 진입이 가능하고요. 초중고 전부 가깝고 대형 상권 밀접해 있습니다. 네, 여기는 총 구 층 건물이고요. 스물두 세대가 거주 중인 단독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분양가가 칠천삼백만 원 정도 인하를 했기 때문에 삼억 오천구백부터 시작하는 굉장히 착한 분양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등기상 아파트인 곳 중에 가장 저렴한 곳이 되겠습니다. 입주금 같은 경우에도 현재 회사채까지 발행을 하신다면 무입주금으로도 입주가 가능하신 굉장히 좋은 현장이니까 내부 한번 보면서 천천히 한번 설명 도와드려 볼게요. 네, 그럼 먼저 전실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바닥 같은 경우에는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줄눈 시공까지 다 완료가 된 모습입니다. 이쪽으로는 일괄소등 스위치가 있기 때문에 나가실 때 불 끄고 나가시면 전기세 절약이 될 것 같고, 제 뒤쪽으로는 신발장이 다섯 칸이 총 있는데요. 가운데 같은 경우에는 매립 선반을 넣어놨기 때문에 차키나 아니면은 방향제 같은 거 올려두시면은 집에 들어오자마자 좋은 향기가 잘 날 것 같습니다. 바닥은 띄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슬리퍼나 목이 긴 부츠 같은 것들 보관하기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삼연동 중문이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한번 열고 들어가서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거실로 한번 나와봤는데요. 거실 같은 경우에는 폭이 약 사 점 일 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거실을 갖고 있습니다. 앞에는 지금 사 차선 도로를 끼고 있기 때문에 평생 막힐 염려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중창, 폐허율이 굉장히 두툼한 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소음은 거의 없는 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는 이제 메인 등이 하나가 있고 양쪽 사이드로는 간접등 다 있기 때문에 집안 구석구석 굉장히 밝은 느낌을 주고 있고요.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라인 조명도 있습니다. 바닥 같은 경우에는 거실과 방들이 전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현재 소파 자리가 육 인용 소파가 설치되어 있는데 옆에 공간이 남을 만큼 굉장히 넓은 거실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요거를 조금 작은 소파로 바꾸신 다음에 옆쪽으로 안마의자나 이런 것들 놓기에도 충분해 보이는 사이즈고요. 그 다음에 사 점 일 미터나 되는 폭이기 때문에 육십 인치 이상 되는 티비 놓으셔도 눈 아프거나 그런 모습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현재 티비 자리 같은 경우에는 실크 벽지 처리가 되어 있고요. 흰 색깔이기 때문에 어떤 색상의 가구를 두셔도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다음은 거실 앞쪽에 위치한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주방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디귿자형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위쪽에 식탁 등 이쁜 거 있기 때문에 이 식탁 그대로 쓰셔도 되고, 조금 식구분들이 많으시면 이렇게 하나 튀어나오게 T자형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른편에 보시면은 이렇게 냉장고가 들어가 있는데요. 요거는 기본 옵션은 아니고요. 이렇게 비스포크형으로 넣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양문형 냉장고 두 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겠습니다. 현재 인덕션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위에는 후드 다 설치가 된 모습입니다. 그리고 밑쪽으로는 밥솥 자리와 전자레인지 자리 다 들어가 있고요. 상하부장 빼곡하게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수납 걱정은 없으실 것 같아요. 이쪽으로도 장식장 이런 것들이 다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인테리어적으로도 좋은 현장인 것 같습니다. 뒤쪽에 뒷베란다 한번 볼게요.
여기는 주방 뒤에 위치한 뒷베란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아까 인덕션 삼 구짜리 설치되어 있었는데 여기는 가스레인지 이 구짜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냄새나는 뭐 고기라든지 아니면은 생선 같은 거 구우실 때는 여기 환기창 크게 나와 있으니까 여길 여시고 여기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뭐 곰탕 같은 거 하루 종일 끓여야 되는 건 여기다 올려놓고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제 뒤쪽으로는 이제 보일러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보일러가 돌아가다 보면 아무래도 소리가 좀 나기 때문에 이렇게 격벽 문 처리를 통해서 소음 줄여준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일러 앞쪽에는 이렇게 수전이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 놓기에도 충분해 보이고요. 만약에 조금 더 넓은 공간을 사용하고 싶다 그러시면은 반대쪽에도 수전이 있기 때문에 그쪽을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안방 한번 보러 갈게요. 네, 안방 한번 와봤는데요. 안방 같은 경우에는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게 나온 게 지금 더블 사이즈 침대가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이쪽으로도 공간이 더 남는 모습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여기도 들어가 있고요. 거실과 중간방, 안방까지 총 세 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각 방마다 온도 조절 스위치 다 들어가 있고요. 여기 안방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렇게 양창 구조이기 때문에 하루 종일 해가 굉장히 잘 들어오는 모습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뭐 붙박이 장 같은 거 짜놓으시기도 굉장히 좋은 게 열세 자 정도 되는 굉장히 큰 사이즈의 방이고요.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팬트리 공간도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보기 싫은 짐들이나 아니면은 뭐 가방, 액세서리류들 보관하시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부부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부부 욕실답게 사이즈가 엄청 크진 않지만은 그래도 들어갈 수 있는 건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고요. 거울 수납장 들어가 있기 때문에 수납 걱정 없으실 것 같고, 세면대는 이제 샤워 부스가 달려 있기 때문에 샤워를 하셔도 되지만 요거는 이제 청소용으로도 굉장히 유용하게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두 번째 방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안방 앞에 위치한 두 번째 방으로 한번 와봤는데요. 여기도 서향을 보고 있다 보니까 햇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는 안방이라고 해도 믿을 만큼 굉장히 큰 사이즈의 중간방인데요. 열한 자, 열 자 정도의 방이기 때문에 성인 자녀분도 충분히 사실 수 있고요. 이쪽으로 이제 옷장 같은 거 쫙 짜놓으신 다음에 책상까지도 충분히 들어가는 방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한 대 더 달려있기 때문에 다른 집들은 두 대씩 달려있지만 여기는 한 대 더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세 번째 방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세 번째 방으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세 번째 방도 꽤 큰 사이즈의 방입니다. 이 점 육 미터, 이 점 육 미터의 정사각 형태의 방이기 때문에 뭐 여기다 취미 공간으로 꾸미셔도 되고 옷방으로 꾸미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하늘 색깔로 약간 포인트 벽지를 해놨는데 굉장히 이쁜 것 같고요. 뒤쪽으로 이제 베란다 공간이 한 개 더 있는데 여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이제 가장 작은 방에 위치한 베란다 공간에 와봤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수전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세탁기 충분히 들어가실 수 있고, 여기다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아까 보셨던 주방 뒷베란다 양쪽에 공간이 다 있기 때문에 세탁기 자리는 총 세 대나 가능해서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메인 욕실답게 굉장히 큰 형태의 욕실이라고 보여지고요. 파티션은 없지만 파티션이 있다면 조금 더 걸리적 거릴 수 있는 부분을 이렇게 넓게 쓸 수 있게 나온 것 같습니다. 바닥과 벽면 똑같은 색 타일로 마감이 돼서 조금 더 확장이 돼 보이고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고 있고요. 안쪽은 이렇게 해바라기 샤워기와 코너 선반이 다 마련되어 있어서 수납 걱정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젠다이 선반과 거울 수납장 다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부천시 오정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 한번 보러 왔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삼 층이 되겠습니다. 삼 층인데도 불구하고 앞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평생 막힐 염려가 없어서 굉장히 밝은 느낌의 집이고요. 기존 분양가에서 오천만 원 정도 인하한 삼억 중반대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금액적으로 굉장히 메리트가 있고요. 여기는 무입주금으로도 가능하기 때문에 현금이 많이 없으셔서 대출을 많이 받으셔야 하는 분들도 충분히 들어오실 수 있는 그런 집이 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상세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